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오늘은 크루마섭 공성전 1대3 경기 보러 갈 겁니다. 척살 혈맹대, 그 다음에 봄날, 그 다음에 홍실, 태양 혈맹이네요. 자, 3동맹이고요. 자, 봄날 혈맹이 7억 5천, 태양 혈맹이 6억 3천, 자, 홍실 혈맹이 5억 7천이네요. 아, 척살 혈맹이 과연 1대3 공성전 막아낼 수 있을지 굉장히 힘든 경기죠. 자, 오늘의 승률은 봄날 혈맹이 훨씬 높을 거예요. 경기 시간 1분 남았네요. 자, 가장 위에가 홍실 혈맹이고요. 정 가운데가 봄날, 5시가 지금 태양 혈맹이네요. 솔직히 3동맹의 인원이 한 140명 정도 될까요? 130명. 다굴에 솔직히 장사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투력도 낮은 게 아니에요. 중투력대도 많고. 아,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? 자, 경영님 어서 오시고요. 다들 어서 오시고요. 자, 오늘 봄날 열맹이 가길 성공하면 크루마 서브는 또 삼성 통일 사랑 쪽 라인이 먹게 되네요. 자, 꼭 지켜야 되는 척살 열맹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자, 스타트 시작했습니다. 자, 일단 수성 측에서는 뭐 입구 수비를 하고 있네요. 일단 봄날에서 굉장히 빨리 부시고 있고요. 자, 바로 나올까요? 아, 바로 나오죠. 봄날 열맹 바로 나옵니다. 아, 세 군데 열맹이 바로 나오네요. 자, 세 군데 열맹이 바로 나오기 시작했고요. 아, 척살 열맹. 척살 열맹도 일단 들어가죠. 자, 척살 열맹도 봄날로 들어갔고요. 자, 첫 번째 방어탑은 일단 부셔진 상황. 아, 쭉 들어갑니다. 각인이 먼저냐, 부시는 게 먼저냐인데, 아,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자, 봄날 열맹 지금 부셔지고 있는 상황인데, 자, 정중앙으로 더 빨리 들어가고 있죠. 자, 바로 지금 각인실까지 이미 들어간 상황이고요. 이제 각인 바로 들어갈 거예요. 자, 봄날에서 각인 들어갔고요.
아, 방어탑이 깨지지 않을 것 같죠? 아, 인원이 굉장히 많은 차이 있습니다. 자, 각인을 끊어내야지 되는 상황인데 각인을 과연 2, 1. 아, 이렇게 역시 경기가 바로 끝납니다. 확실히 1대3 경기는 정말 힘들어요. 자, 네 군데 혈맹 고생들 하셨습니다.